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함께하는 아침 삼 분 공감입니다. 오늘은 기회에 대한 글을 옮겨봤습니다. 인생에 있어 누구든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합니다. 우연이나 재수는 준비되지 않는 사람에게는 찾아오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오늘 순간순간에 집중하여 주어진 세 번의 기회를 꽉 잡을 수 있는 행운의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아침 시간, 삶의 윤활유가 될 수 있도록 더 준비하고 노력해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시작, 멋진 하루를 응원할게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기회를 볼 수 있는 눈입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여러 번의 기회가 있다. 근데 그것이 자신에게 찾아온 기회라는 것조차 모른다. 준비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인생은 언제나 준비한 사람이 승리한다. 항상 승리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연이라고 말하고 재수가 좋았다 라는 겸허의 말을 하기도 한다. 그러나 우연이나 재수는 준비되지 않는 사람에게는 찾아오지도 않는다. 항상 마음의 긴장을 가지고 집중하는 자세로 임한다면 나에게 찾아온 모처럼의 기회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인생에 있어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말한다. 그러나 진지하게 집중하며 준비하는 사람은 하루에도 세 번의 기회가 당신 앞에 주어질 것이다. 이제 내 앞에 기회가 지나간다면 한눈에 알아보고 꽉 잡을 수 있는 용기만 가지면 된다. 지금이라도 잘 준비해라. 기회라는 놈은 언제 올지 모르니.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